안녕하세요. 랄랄라렌탈입니다. 오늘은 DJI 오즈모 모바일을 DJI 미모라는 어플에 연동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DJI 미모를 기기에 설치해주시고 계정도 필요합니다. 다음은 짐벌 전원을 끄고 스마트폰을 짐벌 홀더에 수평으로 고정해주세요. DJI 미모 앱을 실행하고서 다시 짐벌을 키신 뒤 기기와 페어링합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앱 화면에 짐벌의 상태와 카메라 UI가 나타납니다. 짐벌 본체의 버튼을 눌러도 녹화를 할 수 있고 화면을 가로로 전환해도 자동으로 녹화가 가로로 전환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조이스틱으로 팬과 틸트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DJI 오즈모 모바일을 어플에 연동해 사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